그리고 이, 이런 것도 있어요. 칼. 이 small 사이즈 끼면 되는 건가? 으, 으랴차.
어머, 결국 벌을 받게 되시다니.
아, 제 죄는 칠백칠십칠 살이 되어서도 아직까지도 연애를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자식도 낳지 않은 죄밖에 없사옵니다.
응, Glory Hole Stuck in Wall
오, glory hole! 이거 갖고 나가 빨리. 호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얘 너한테 딱 맞는 거 발견했단다, 카라. 곤장. 슉, 슉, 슉. 개야해. 치상이나 제발 멈춰. 하지만 구멍이 여기 있고 굵고 검고 길게 긴 게 여기 있잖아.
저거 그 Stuck in Wall 아니에요?
헉, 헉, 이거 가능할지도.
오구곡.
이거를 이렇게 두는 거야. 그리고 내가 들어가는 거지. 이렇게 하면 어때?
고모
Stuck in wall! 줄, 줄 서십시오.
그렇게 아무도 사용하지도 도와주지도 않았다고 한다.
아, 좀 도와줘라 진짜. 아주 칼로 타.
오, 저희끼리 이 차 가죠.
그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 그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.
결국 부끄럽
왜 부끄럽습니까? 여러분이 먼저 낸 아이디어잖아요. 구멍이 뚫려 있다고. Stuck in wall 아닌가? 하셨잖아요. 이 차는 노래방인가요? 일로와. <laughs> 일로와. 맨날 나만 빼고 놀러가려고 그러고 이 나쁜 토끼뿔들. 호치 호치 스카피.
행복한 한가위 보내세요라고 말해야 할.